와. 와. 후. 사리 ここが私の人生あの 숯불 닭갈비だよ。 춘천 닭갈비, 오리지널 닭갈비. 今日食べてみましょう。 오케이? 어. <laughs> 네, 국제아재입니다. 오늘 아내랑 닭갈비도 먹고 어, 카페 투어도 할 겸 춘천에 여행 왔고요. 저희 아내도 한 번도 먹어보지 못했던 춘천 오리지널 닭갈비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리지널 스타일과 이렇게 차콜 대 차콜 どうやって言う? 음.
炭、炭火焼き。
아, 炭で炭火焼き日本語で炭火焼きで食べてこれがオリジナルスタイル. 어. <laughs>
ね。
막걸리.
あ、あー、でもこれは、これはどうですか？
아, 이거는 뭐 소주 아니면 맥, 맥주? 어, 맥주, 오케이. 자, 오늘도 달립니다, 우리는. <laughs> 와. 설명을 좀 해줄 거예요. 이거는 소금구이, 塩. 塩, 塩タレ.
うん。
소금구이고, 이건 뭐예요?
이건 레몬 간장입니다.
아, 이거는 소유, 간장, 레몬 간장, 어, 레몬 조유.
レモン醤油。
그리고 이거는 뭐, 어, 매콤달콤 양념. 음. 이렇게 숯불에 굽는 게 이게 원래 스타일이야.
うん。
닭갈비 원래. 근데 이게 이제 한 이게 뭐 후라이팬으로 먹는 것도 맞지만 이거야 이거. 이게 춘천에서 시작했다고. 음. 자, 좀 고상하게. 이렇게 딱 맛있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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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これが더덕です. 어, 더덕.
맛있지? <laughs> 야, 이거 나도 한 입만 줘봐. <laughs> 어, 맛있다. 나중에 여기 구워 먹어도 맛있어. 구워서 먹으면 더 맛있어. 우리가 청포무, 청포무, 청포, 청포, <laughs> 청포. 닭갈비가 지금 익고 있는데 여기는 내가 와본 닭갈비 집 중에서 제일 럭셔리한 것 같아. 진짜로. <laughs> 違う?違う? 오, 맛있지? 그래. 프라이팬이랑 이 차콜이랑 어떻게 더 맛있어? どっちが. 아, <laughs> 이게 <laughs> 아, 違う.
違う食べ物。
어. <laughs> 숯불 닭갈비 또 프라이팬 닭갈비 뭐가 어떻게 틀려?
何が違う？肉汁。
음. 肉汁? 아, juicy, juicy. 이게 훨씬 더 육즙도 많다. Tender. 어. Charcoal 향기, 냄새.
スモーキー。
Smoke, smoke. 어. 이게 바로 춘천 닭갈비 です. 오케이?
はい。
음.
よくわかりました。
오케이. 이거 간장. 간장 소스. 또 지금 뭐 또 있지? 간장 또 시오 또. 어? 간장? 간장?
フィリピンの味がする。 What?
<laughs>
なんだっけ、フィリピンの私が好きだった。
아! 망이나살.
マンギナサウ。
아, 망이나살. <laughs> 이번에 간장이에요, 간장. 소유. 어.
<laughs> マンギナサルの味。
마살라. <laughs> Korean 스타일 양념.
うん。本番ですよ、本番。
<laughs> 이게 일본에 없어. <laughs> 양념 빨갛게 이렇게 고추장으로.
やっぱソグも美味しい。
아, 소금. <laughs> 소금이 제일 맛있대 역시. <laughs> 아, 여자의 마음은 갈대야. 아, <laughs> 끝난 거 아니었어?
一番美味しいって誰も食べないから。
<laughs>
食べなくていい。
이 양념한 더덕을 숯불에 이렇게 구워 먹잖아? 사이코.
うん。
어, 최고야, 최고.
うん。はい。
맛있지?
うん。
음, 이거를 한국말로 밥도둑이라 그래. 밥도둑. 밥이랑 같이 먹으면 정말 맛있어, 이거. 아니야? <laughs> 아, 술이랑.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막국수야.
デザートか。
어, 디저트. <laughs> 디저트야, 디저트. 고상하게, 우리 일본 사람, 우리 와이프 고상하게. <laughs> 맛있어? 괜찮지? 그, 일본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은 <laughs> 뭐든지 비빈대. <laughs> 다 비벼. <laughs>
うまい。
가마이? 원래 막국수가 좀 달아. 야, 우리 와이프는 이제 한국 사람 됐습니다. 자, 고기 먹은 뒤에, 어, 이제 알아요, 이제. 알아버렸어. 맛있지? <laughs>
어때요?
백종원 사장님 존경합니다. 달다. 이 집은 막국수가 메인은 아니니까 그래도 꽤 제법 맛있는 막국수예요. 진짜로. 전문집이 아닌데도 맛있어요. 이래서 그 춘천에 와서 먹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아, 맛있다.
맞다.
어, 바꿨다? 음. 자, 자, 今から何を食べる? 라운드 투.
치맥?
<laughs> 아, 맥주 마시러 갈까, 우리? 맥주 마시러?